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와 양호 40초 보고 싶습니다. 진 오늘은 폭풍 폭풍 오렌지 주스.
오렌지 주스,
오렌지 주스. 물,
물.
물. 저는 세요.
저는 새요.
저는 세요. 빛이 나요.
빛이 나요.
빛이 나요. 차,
차.
차. 아, 저는 마셔요. 마셔요.
저는 마셔요.
마셔요. 저는 싫어해요.
저는 싫어해요.
저는 싫어해요. 커피, 네.
커피,
커피. 아, 핫초콜릿.
핫초콜릿,
핫초콜릿. 차, 네.
차.
탄산으로,
탄산음료,
탄산음료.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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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물, 물, 물, 물. 탄산음료,
탄산음료,
탄산음료. 커피, 커피,
커피,
커피. 이탈리아인,
이탈리아인,
이탈리아인. 우유, 우유, 우유.
우유,
그 우유. 예이. 커피, 커피, 커피.
커피,
오렌지 주스. 아니야, 그 콜라.
콜라.
예. 아, 차, 콜라,
차. 콜라.
아, mineral water, Mineral water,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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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미네랄 워터. 물.
저는 싫어해요.
저는 싫어해요.
저는 싫어해요. 자, 아니요, 그, 핫 초콜릿,
핫초콜릿.
핫 초콜릿, 예. 예. 아, 저는 싫어요.
저는 싫어해요.
싫어해요. 핫 초콜릿.
핫초콜릿.
예, 핫 초콜릿. 우유,
우유.
저는 마셔요.
저는 마셔요.
오렌지 주스.
오렌지 주스.
예. 그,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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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예, 물, 물. 스웨덴인,
스웨덴인.
스웨덴인. 핫 초콜릿, 초콜릿,
핫초콜릿.
핫 초콜릿. 물,
물.
물. 핫 초콜릿, 핫 초콜릿.
핫초콜릿.
물, 물, 물.
물.
우유, 우유, 우유.
우유.
우유. 아, 탄산음료,
탄산음료.
탄산음료. 저는 마셔요.
저는 마셔요.
저는 마셔요. 저는 마셔요. Mineral water, Mineral water.
미네랄 워터.
물,
물.
물. 미네랄, 네.
미네랄 워터.
일기예보,
일기예보.
일기예보. 차,
차.
차. 탄산음료,
탄산음료.
탄산음료. 저는 싫어해요. 싫어해요.
저는 싫어해요.
싫어해요. 저는 글을 써요. 글을 써요?
나는 글을 쓴다.
저는 글을 쓴다. 저는 글을 쓴다. Mineral water,
미네랄 워터.
Mineral water. 커피,
커피.
커피.
아, 오렌지 주스, 콜라,
오렌지 주스, 콜라,
우유,
우유,
우유, 탄산음료,
탄산음료.
탄산음료. 짜잔. 치진친친인, 치진친치진. 오케이. 안녕, 여러분. 안녕. 안녕.